와, 여러분들 진짜 대박입니다. 진짜 여러분들 대박인 사실을 알아, 알아냈어요. 오아시스가 그 세계전장 있잖아요. 그 방방맵하고 대학교 맵하고 그리고 어 또 그, 네, 그 맵. 지금 보시, 보고 계시는 이 맵이죠, 이 맵. 지금 보고, 맵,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맵 있잖아요. 이 맵하고 지금 이 맵 보이시죠? heal pack 보이, heal pack. 네, 이 맵하고 이 맵하고요. 보이시면 여기 옆으로 가시면은 방방맵이 있습니다. 나 진짜 소름, 나 진짜 처음 알았어. 대박이야. 이 방방맵 있잖아요, 방방맵. 와, 대박. 와, 여기 보시면 방방맵이 있습니다. 와, 저, 저도 지금 이거 맵 탈출 버그 사용하면서 처음 알았습니다. 방방 보이시죠? 설마 대학교도 있을라나? 와, 이게 한 맵이었구나. 처음 알았어. 일단은 저기가 그 맵, 그, 아, 무슨 이름 뭔지 까먹었는데. 아무튼 오아, 방방맵하고 저 맵. 대학교만 있으면 되는데 대학맵이 여기 없나? 대학맵은 딴 데 있는 것 같네요. 근데 바다로 봐서는 대학맵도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없나? 와, 오아시스 맵 이렇게 진짜 한 개로 돼 있고 연결고리가 있을 줄 몰랐네. 대학교 맵 찾아보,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대학교다! 이게 대학교였어. 대박! 와, 소름돋아 진짜. 이게 대학교였어. 와, 대학 맵 찾았습니다 여러분들. 와, 이거였구나. 뒤에 있었구나. 와, 대박이다. 진짜 소름 돋았어. 와, 진짜. 와, 개소름 진심. 여러분들 그 방방맵에서 항상 바라도 보던 이 탑 있잖아요, 탑. 이 탑하고 일단 방방맵, 이게 선이에요, 이게 선. 그리고 여기가 방방맵. 차 보이시죠? 차 보이시죠? 여기가 방방맵이고요. 여기가 그 이름 모르는 맵. 아무튼 그, 그 맵이고, 여기서 항상 바로 보는 그 이 탑. 이 탑이 대학교였어. 대학 맵이었어. 와, 여기 안에 들어가 보면은 대학 맵이 나와. 와, 대박이다. heal pack 저기 있잖아. 아, 투명바로 막혀있는데 아무튼 대학교가 여기 있어. 와, 얘 대학교였구나 여기가. 와, 지린다 진심.
아, 이거 아무도 모르잖아. 내가 처음 알아낸 것 같은데 이거? 네, 여러분들 아무튼 자, 오아시스 맵탈출 보가면서 알아냈는데, 자, 방방맵은 방방맵과 그리고 저 맵, 그 대학맵이 한 맵에 이 큰 오아시스 맵이라는 세계관 안에서, 아, 지역관 안에서 하나를 이어주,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. 와, 대박이다. 처음 알았어, 처음 알았어. 와, 여러분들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. 아무튼 이 사실을 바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대박이야. 와, 대학맵 들어왔어. 실험 한번 해보고 싶은데? 밖으로 못 나가나? 어? 아, 못 나간다, 못 나간다. 투명으로 막힌다. 아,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대박이다 진짜.